자, 유제로 연습문제 안 되고 설명할게요. 자, 여러분 봅시다. 적는 거 이따 적어도 되잖아요. 유제는 없니?
217번이요.
217번. 봅시다. 지금 내가 4x 더하기 y를 알죠? 맞습니까? 내가 그러면 알 수 있는 게 지금 4x 더하기 y를 아니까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 4xy 또는 xy를 알 수가 있어. 양수기 때문에 뭐로? 3평, 2평으로. 얘가 두 번째는 4x 플러스 y니까 코시를 쓴다면 어느 자리를 알려준 거야? 1번, 2번, 3번 중에서
1번, 3번.
3번 자리가 4x 플러스 y고 3번이 알려주면 1번, 2번은 그냥 다 하는 거 아니야? 뭐가 되지? 4의 제곱, 1의 제곱, x제곱, y제곱. 내가 지금 얘를 아니까 모르는 건 얘죠. 얘의 범위가 나오나요? 얘의 무슨 값이 나올까?
최대값이요.
최 대값이요? 이거 숫자고 이거 숫자고 얘가 변수인데요?
아, 최소값이요.
최소값이 나오니?
네.
이해가니?
네.
근데 문제는 질문한 애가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야. 근데 분수잖아. 통분을 해봐야지. x분의 xy를 통분하면 어떻게 돼? 4x 플러스 y냐? 우리한테 물어본 애가 그럼 얘는 뭐야? xy분의 12야.
그럼 내가 이제 구할 수 있는 애로 변했어. 4x가 양수고 y가 양수니까 산술평균 기하평균에 의하면 이렇게 쓰는 거야. 서술형에서. 이거 버릇 들여서 너네가 문제 풀 때도 이렇게 쓰세요. 선생님처럼. 꼭 4x 더하기 y는 뭐보다 크거나 같아?
2, 6,
2의 루트에 4xy보다 크거나 같아요?
4x
5,
얘가 얼마야 지금?
12,
12가 2의 루트에 4xy고 약분하면 6이고 양변 제곱하면
30,
30.
뭐다?
4,
4xy가 작거나 같아요. 4로 나누니까 xy는 9보다 작거나 같습니까?
9,
우리는 근데 뭘 원해요? xy분의 12를 원해요. xy 변수인데 양수고 양수니까 나눌 수 있어요? 없어요? 부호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얘 0보다 커요? 작아요?
커요.
커요. 그럼 나누면 됩니까? xy를 양변으로? xy분의 9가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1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그럼 xy분의 1은? 쟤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xy분의 11을. 그러니까 xy분의 1로 만들자 우선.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양변 어쨌어 지금? 좌변 어떻게 써 내가?
9, 아, 나눴어요.
9로. 아, 뭐 이렇게 멍해. 뭐 돼야 돼?
3분의 1이요.
그럼 양변 어떻게 해주면 돼 이제? 내가 구한 게 누구라고?
X, Y, 12,
양변을 얼마 곱해줘?
12,
그럼 얘의 최소값은 얼마야?
3분의 4, 0,
알겠냐? 그러니까 물어본 놈은 이 바로 물어보면 너무 쉬우니까 저렇게 통분 안 해주고 물어본다고. 그럼 얘네가 뭘 해야 돼?
4,
통분을 해야지. 어제 한 거 내가 안 올려줬지?
네,
이따 올려줄게. 알겠니?
네.
다음 몇 번?
231번이요.
다음 마무리인가요? 연습 문제인가요?
네.
연습 문제에서 안 된 거 정말 중요하다. 내가 지금 뭘 못하는 걸 알아야 돼. 연습 문제가 안 됐을 때. 200.
31번.
이것도 그냥 물어보면 너무 쉬우니까 지금 물어보는 애를 변형해놨어. 좀 어렵게 안 보이게. 자, ABC가 양수야.
네.
저걸 통분을 할라 했더니 통분이 되냐 안 되니?
안 돼요.
더하기를 할 거잖아 내가 얘들아. 근데 아무런 조건이 없지. 그럼 분명히 무슨 관계야?
역수가.
역수관계거나 삼평기평에서는 또는 코시에서는 여기 알려준 거야 지금 질문한 게. 이해가니? 코시는 죽어도 아닌 것 같아요. 자, 이게 지금 머릿속에 정리가 돼야 돼. 아, 코시에서 아무것도 안 알려주면 여기 알려주면 돼. 그럼 여기 자석방으로 채워지니까. 삼평기평은 어떤 곱이나 둘 중에 하나 알려줘야 하는데 안 알려줬다면 역수관계야. 맞아? 자, 내가 모르겠다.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된다? 변형해야 돼요. 근데 뭐 해놨어요 지금? 통분해놨어요? 얘를 A로 통분해놨습니까? B로 통분해놨습니까? <laughs> C로 통분해놨나요?
네.
통분한 걸 뜯어. 통분되어 있는 걸 통분되기 전으로 고치는 것도 되게 큰 스킬이야 수학에서. 이래놓으면 얘네들이 역수관계니?
네.
얘네들이 역수관계니?
네.
얘네들이 역수관계니?
네.
그리고 제각각이 다 양수냐?
네.
이거 양수고 B분의 A 양수냐? 그럼 산술평균, 기하평균에 의해서 A분의 B 더하기 B분의 A 더한 건 뭐보다 크거나 같아요?
2 루트
루트 A 분의 B 곱하기 B분의 A와 같아요.
2분의
역수관계인 것끼리 세 쌍을 산술평균, 기하평균 해버리면 돼. 그 다음 것도 써볼까요? 그 다음 누구랑 누구?
A분의 C,
A분의 C
가 0보다 크고 또
C분의 A가 0보다 크다.
C분의
자, 그럼 산술평균, 기하평균에 가면 어떻게 돼요?
A분의 C 플러스 C분의 A
C분의 A,
는
2,
2 루트 A분의 C 곱하기 C분의 A.
자, 마지막으로
B분의 C 0보다 크다.
가
C분의 B가 0보다 크다.
삼평기평에 따르면
B분의 C 플러스 C분의 B는 B가 2 루트 B분의 C보다 12의 B가
그럼 얘네들은 뭐보다 큰 거야? 2, 2, 2 더한 거니까 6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통분되어 있는 걸 뜯거나 통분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됐나요?
네.
다음 몇 번?
334번이요.
자, 뭔 일이 일어났어? 뭘 했는지를 먼저 알아야 돼. 뭐가 중요해? 철사로 몇 미터?
66.
철사 60m로 뭔가를 저런 모양을 만들었어? 여기 철사들이 누구하고 누구냐? 이 그림의 철사들이. 이거 철사니? 이거 철사고, 이거 철사고, 이거 철사고, 이거 철사냐? 문단고에서 대대로 이 문제를 맨날 냈어. 맞아? 이거 철사고, 이거 철사니?
네.
그럼 파란 거 길이하고 주황색 선의 길이에 의하여 넓이가 결정되니? 넓이 물어봤냐?
네.
근데 파란 거 몇 개 있냐?
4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냐?
네.
주황색 몇 개 있냐?
2개요.
그러면 내가 아는 건 5x하고 2y 더한 게 얼마입니다?
60.
내가 궁금한 건 xy 뭐 써야 될까?
3평.
왜? 길이니까 양수야. 더한 거 알아. 곱한 거 나와. 얘 갖다가 코시를 쓸 수도 있긴 하지. 얘 갖다가 왜 얘의 값을 아니까. 그러니까 우리 쓰고 적용해보는 거야 내가. 그쵸? 얘는 1번, 2번, 3번 괄호 중에 몇 번 괄호?
3번.
3번 괄호고 1번, 2번 자동으로 채워져?
네.
그러면 2번에 있는 얘의 어떤 범위가 나오는 거야? 얘 무슨 값? 최소값, 최대값.
최소.
최소값. 여기까지 생각을 하면 이제 좀 이해가 되기 시작하지. 그러니까 내가 그냥 적용하는 게 아니라 주어진 게 뭐고 물어본 게 뭐냐를 가지고 뭘 쓸지를 결정을 하는 거야. 부등식이 어렵다고 하는데 선생님 교수님 어렵냐?
아니요.
조금만 패턴만 보면 쉬워. 알겠어요?
네.
다음.
35번이요.
태연이는 뭐 앞에 틀린 거 유제 있던데 안 물어보냐?
또
다 물어봤니?
실수가 실수가.
어? 고쳐놨어?
예.
자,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는 뭐예요?
자, 100%야. 이거 정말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 나오면 정말 쉬운 건데 니네가 못 보는 거야. 뭐라고 해놨어? 부등식이라고 해놨어? 뭔가 이상함을 느껴야 돼. 뭐가 이상해? 지금 저렇게 되어 있는데 이상함을 못 느낀다는 건 아무 생각이 없다는 얘기야. 왜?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뭘 좋아해, 그자. 아, 마스크 못 쓰겠네. 숨이 막혀서. 씨. 뭐가 이상해? 저거 이상한데 지금? 나는 되게 이상한데 니네는 안 이상한가 봐. 뭐가 이상하죠? 2차인데 차수가 없어요.
아,
이건 선생님이 방정식부터 그렇게 얘기했어요. 최고차항의 문자가, 자, 변수가 뭐야 지금 여기서?
A.
자, 부등식이고 모든 실수 x는 변수는 x입니까? 맞아요? 2차 부등식이잖아요. 아니 부등식이잖아요. 2차 부등식이 아니라. 상수는 누구예요? 원래 숫자여야 되는 애들이 있지. A 빼기 1과. 그죠? 4 곱하기 A 빼기 1 x의 계수. 상수항 8. 얘네가 상수야? 맞냐? 2차 부등식을 구성하는 A, B, C는 상수인 거고 x제곱하고 x는 변수인 거야. 근데 얘 이미 풀어진 2차 부등식이야. 풀어줬다는 게 뭔 말이야? 답이 나왔어. 이 2차 부등식 풀면 뭐 해야 된다고? 해가 모든 실수인 거야.
모든 실수.
지금 선생님 얘기하는 얘기 뭔지 알겠니? 이게 본질적인 질문이야. 절대부등식에서. 부등식은 원래 2차 부등식이든 1차 부등식이든 변수하고 상수가 있고 이 변수 x를 구하는 거라고. 이걸 만족하는. 이해가냐? 그게 ABC하고 AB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이해가니? 근데 절대부등식은 이게 푸는 게 아니라고. 이미 풀어줬다고. 해가 뭐야? 모든 실수라고. 그러니까 풀 수 없으니까 뭘 물어봐 저렇게? 상수에다 문자를 넣어주고 얘가 미지수가 되는 거야. 제가 뭐냐에 따라 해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판단해야 돼 내가. 근데 최고차항에 문자가 붙었는데 얘가 2차냐 아니냐라는 말이 붙음에 따라 답이 달라져 안 달라져?
달라져요.
2차라고 했으면 a가 1이 아니어야 되고 아무 말도 없으면 a가 1일 때도 봐야 되는 거야. 세 개로 나눠야 되는 거야. 이게 0보다 클 때, 얘가 0일 때, 얘가 0보다 작을 때. 2차 부등식이니까 0보다 클 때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돼야 모든 실수냐? 이렇게 되려면 어째야 되지, 태영아?
D가 0보다
D가 0보다 커야 돼?
크다.
크면 두 점에서 만나죠. 0보다 작아야죠. 이거 헷갈리면 지금 중3 때부터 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이제 모른다.
알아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저 부등식은 뭘로 바뀌어? 8이 0보다 크다로 바뀌어? 항상 참이야?
네.
자, 그러니까 a가 1인 거는 지금 우리가 원하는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하게 해주는 a 값 중에 하나입니까? 이해 가세요? A가 음수면 위로 볼록이죠. 그럼 모든 실수가 나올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나는 뭘 풀어야 돼? 이것 또는 a가 1보다 크면서 판별식 d가 0보다 작게 되는 이 연립부등식을 풀어야 되는 거냐? 항상 1차 부등식인지 2차 부등식인지 말 써있냐 안 써있냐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해요.
그리고 2차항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붙었냐 미정계수가 붙었냐 안 붙었냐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해요.
여러 번 강조했는데 아직도 못 외워요. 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지. 이것 때문에 난 틀리면서. 다음.
네, 36번의 니은을 못 풀겠어요.
전개했어요?
네.
전개하면 역수관계 나오지 않아요? a제곱 b제곱하고 a제곱 b제곱분의 1로요?
네.
선평 지평 역수잖아.
아, 아, 네.
됐나?
네.
또?
238번이요.
이거 되게 중요해. 알아들어?
네.
이게 제일 어렵죠. 자, 내가 계속 이런 걸 하고 얘기한다 요즘에. 맞니? 그러면 얘는 코시에서 몇 번이야? 가로 중에 3번인데 질문이 누구야 지금?
3번.
얘야?
네.
질문이 있기 때문에 얘가 3번이 아니야. 얘는 뭐냐면 얘를 알려준 거라고. 그리고 얘를 물어본 거라고. 그럼 제곱이 합이니까 몇 번에 들어가야 돼?
1번.
1번 또는 2번에 들어가야겠지.
네.
근데 1번은 상수의 자리고 상수 제곱의 합의 자리고 2번은 변수 제곱의 합의 자리지. 얘 물어본 변수지 1차 제곱되지 않았지? 얘는 몇 번 자리야? 3번 자리야.
이해가냐?
네.
그러면 이게 변수라고, 이게 통째로 변수라고 치면 상수가 얼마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ax 더하기 b의 제곱이면 by의 제곱이잖아 지금.
네.
3번 가로.
네.
그럼 얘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거 여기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지. 여기 채워나가는 거지? 그냥 아니야. 자, 그러면 얘가 ax고 얘가 by잖아. 이걸 통째로를 뭐로 본다고? x로 본다면 a가 얼마인 거야?
1.
1인 거야. 1로 볼 줄 알아야 돼. 두 가지를 봐야 돼. 아, 이거는 얘네 제곱한 거 더한 거구나. 두 번째로, 아, 그러면 이걸 여기다 놓는다고 하면 얘는 1로 들어가면 되겠네. 그러면 얘네들은 1이구나를 두 개를 볼 줄 알아야 돼. 선생님이 부등식에선 자꾸 x를 루트 x의 제곱으로 많이 썼죠. 알겠나요? 그럼 단가 끝인가요? 하나 더 있나? 끝까지 해줘요?
네.
아, 뭘 끝까지 해줘? 이거 숫자잖아. 2 곱하기 24가 루트 3a 플러스 루트 2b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아,
48. 루트 48 하면 16 곱하기 3, 4 루트 3. 그러면 루트 3a 플러스 루트 2b는 4 루트 3보다 작거나 같고, 그죠? 아무 생각 없이 기계적으로 마이너스 4 루트 3보다 크다고 얘기하는데 이거 루트 앞에 플러스죠? 루트 앞에 플러스죠? 그럼 마이너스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얘네들은 무조건 뭐보다 커요? 0보다 커요.
네.
그래서 부등식이 이렇게 돼요. 아까처럼 쓰면 틀린다. 이것도 나름 중요해. 최대값을 물어보면 문제가 없는데 범위를 구하시오 하면 이렇게 써줘야 돼. 태연이 이해했어 지금? 그러니까 내가 이 변수가 그냥 기계적으로 이렇게 해서 한 게 아니라 내가 얘네들의 범위를 구하는 걸 알아야 되고, 그럼 선생님이 항상 강조한 게 그거잖아. 얘네들이 실제로 어떤 값들인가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요.
알아야 되겠어? 이해 가냐?
네.
다음 것도
239번이요.
여기까지 확실하게 알겠냐? 설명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정리할 게 되게 많죠? 찍어놔줘.
네.
이런 문제들은 아까 그거랑 2차 앞에 그냥 부등식 같은 문제들은 복습노트에 정리를 아예 유형을 해버리는 것도 괜찮아요. 강조한 부분들을 한글로 막 써놔, 빨간 펜으로. 부등식 앞에 2차가 없어. 그럼 답이 바뀌어. 2차가 있으면 a-1이 0이 아니어야 되고 2차가 없다면 3개로 나눠서 봐야 된다. 몇 번 강조한 거죠? 강조한 걸 까먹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니네가 강조를 해서 기억을 하는 게 중요한 거라고. 기억을 해야 된다. 거기서 함정이 파이니까 너가. 자, 2차 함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자, 요 점은 x축이랑 만나는 점이니까 y가 0이니까 x로 묶어내면 2a예요. 맞나요? 5a에서 만나요. 그죠? 맞아.
네.
꼭지점을 b라고 하고 AB의 중점을 C라고 하는 거니? 그럼 나는 C에서 여기 중점에서 수선해발 그렸을 때 이 점이 H야. 그럼 CH니까 결국 이 길이는 점 C의 X좌표냐? 너무 빨랐나 따라오나?
어,
이걸 그림에서 표현했어야죠. 그리고 알겠나요? 자, 그러면 내가 A를 먼저 구해야 되겠네. B를 먼저 구하고 B부터 구할까? A부터 구할까? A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교점이니까 교방 만들어요. 그럼 x제곱 마이너 플러스 마이너 2a 마이너 a분의 1에 x는 빵입니까? X로 묶어내면 x 마이너 2a 플러스 a분의 1은 0이에요. 그래서 a가 나왔네요. 뭐 컴마 뭡니까? 2a 플러스 a분의 1 컴마 얘를 어디다 넣을래?
네.
x좌표를 fx에다 넣을래? gx에다 넣을래?
X,
gx에다 넣으면 어떻게 돼? 2 플러스 a제곱분의 1이 나오냐?
네.
근데 y좌표는 별로 안 중요하지. 왜 우리는 x좌표 구할 거야? 맞아. 자, b를 구하면 돼. 이제 b는 표준형으로 고쳐야 되니까 fx는 x제곱 마이너 2ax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Fx 변형할 때는 등식의 변형이니까 등식의 변형으로 쓰세요. X 마이너 a의 제곱 마이너 a 제곱이에요. 그 B점 좌표가 a, 마이너 a 제곱입니까? 중점이니까 x좌표는 2분의 2a 플러스 a분의 1 플러스 a예요. 이미 산술평균 기하평균 형태냐?
네.
이해가니?
네.
3a 플러스 a분의 1 나누기 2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예요. 근데 a 양수예요.
네.
그러면 3a 양수입니까?
네.
A분의 1 양수입니까? 더해서 2로 나눴으니까 얘는 곱해서 루트 취한 거보다 크거나 같아요. 알겠습니까? 이해 가세요.
네.
자, 자습실로 이동해서 틀린 거 다 고치고 여기 부등식의 증명 필수 예제 20문제 초급 해봅시다. 알겠죠?
네.